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21장 18절에서 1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1장 18절에서 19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하여 드립니다. 이른 아침에 성으로 들어오실 때에 시장하신지라. 길가에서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그리로 가사 잎사귀 밖에 아무것도 찾지 못하시고 나무에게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네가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 하시니 무화과 나무가 곧 마른지라. 아멘. 먼저 이렇게 귀한 말씀의 자리에 저를 세워주신 목사님께 감사드리고, 또 제가 이렇게 새벽교회에 와서 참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을 많이 받았습니다. 복을 많이 받았는데 저를 이렇게 사용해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주의 음성을 전할 수 있는 귀한 도구로 제가 쓰임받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제가 여기에서 선포할 줄 몰랐는데 이 자리에 서니 지금 무척이나 떨립니다. 네, 기도하고 말씀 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부족한 종을 들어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자리에 세워주시는 은혜에 감사합니다. 이 시간 주의 음성을 전하는 도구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저는 가리워 주시고 하나님만 드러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새벽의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이 함께하는 귀하고 복된 예배 되게 하실 줄 믿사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네. 우리 윤태성 목사님은 요즘에서야 그러신다는데 저는 왜 이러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2부 안 들으신 분은 모르시죠? 네. 오늘 본문, 우리가 읽은 본문, 예수님의 행동 이해가 되시나요? 예수님 지난 주일에 화 3번 내셨어요. 바리새인들에게. 지금 오늘은, 그런데 바리새인들에게 3번 낸 거는 화 이해됩니다. 그런데 오늘은 예수님이 멀쩡히 있는 나무에게 가서 화를 냅니다. 이런 예수님 이해되시나요? 네. 어떤 신학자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수님이 배고파서 그랬다. 본문에 쓰여져 있는 문자 그대로입니다. 예수님이 배고팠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일주일 남은 상태이기 때문에 극도로 예민하여 예수님이 배고픈 상태에서 그랬다. 이게 저희가 생각하기엔 좀 우습지만 성경 단어만 연구하는 사람들은 그것도 이해가 됩니다. 왜냐하면 참 인간으로 오신 예수님은 우리와 똑같이 배고픔을 느끼셨고, 똑같이 배고픔을 느끼셨다면 똑같이 긴장도 하실 것이고, 배고픔을 느끼면 화가 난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저는 배고프면 화가 납니다.
<laughs> 네, 당연히 그럴 줄 알으셔서 이렇게 가만히 계신 건가요? 네, 분명히 저 말고도 또 있으실 것 같은데. 네. 그런데 예수님은 배고프다고 화내지 않습니다. 지금 우리가 드리는 이 저녁 시간인데 예수님이 지금 이 저녁 식사하지 않으시고 우리 예배를 보신다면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건가요? 그죠? 네, 예수님은 배고프다고 화내는 그런 분 아닙니다. 오늘 그러면 이 본문이 무엇을 말하고 있는가? 이 본문을 가지고 우리 성도님들과 귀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춘천에 가시면 무엇을 드시고 오실 건가요? 네, 닭갈비와 막국수. 신당동 가면 된장찌개 안 드시죠? 떡볶이. 횡성 가면 한우. 옥천에 가면 네, 냉면에 떡갈비 먹어야죠. 네, 진주 가도 냉면 먹어야죠. 네, 통일이 꼭 되어야 됩니다. 이 표현이 좀 잘못됐네요. 저는 통일이 되면 평양과 함흥을 꼭 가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통일을 원하는 건 아니고요. 네, 무교동 가면 뭐 먹어야지요? 네, 낙지. 영덕에 가면 네, 식사 안 하고 오신 분들 죄송합니다. 장충동에 가면 네, 나는 돼지 싫어 그러는 분 있네. 남산 가면 돈가스. 네. 우리 어른들이 잘 이해하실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여러분, 예전 시대로 우리가 돌아간다면 흥부와 놀부 시대로 돌아갔을 때 놀부네 집에 가면 뭐를 먹어야 되나요? 주걱에 묻은 밥풀떼기 먹어야 되나요? 아닙니다. 요즘 시대가 바뀌었어요. 이제는 놀부의 집에 가면 부대찌개와 보쌈을 먹어야 합니다. 네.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느냐? 오늘 예수님이 이 무화과 나무에 가신 이 장소는 이름이 벳바게라는 지역입니다. 1절에 나와요. 1절에 예수님이 가신 곳이 벳바게다. 우리 성도님들, 베델이 무슨 뜻인가요? 베델. 아니요, 베델. 벳엘. 엘로힘의 벳. 뭐죠? 베델? 하나님의 집. 좀 전에 잘 얘기를 하셨는데 우리 권사님이 베들레헴은 뭐죠? 떡집. 벳엘은 엘로힘의 집이다 해서 하나님의 집이고 벳레헴은 떡집이라는 뜻입니다. 혹은 빵집. 그러면 오늘 우리가 읽은 곳은 벳바게입니다. 무슨 집일까요? 무화과 나무의 집입니다. 주님이 가신 이 동네가 무화과 나무 집이에요. 동네 이름 자체가 무화과 나무의 집이라는 동네입니다. 얼마나 이 지역이 무화과 나무로 유명을 하면 지역 이름 자체가 무화과 나무의 집이라고 할 정도로 맛집 동네입니다. 주님이 무화과 나무 집 가셨으면 뭐 먹고 와야 되나요? 무화과 나무 드셔야지요. 네, 드셔야지요. 그래서 주님이 가셨습니다. 못 드셨어요. 오늘 밤 주님이 저에게 찾아오신다면 주님은 저에게서 먹고 싶으신 열매가 있으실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 장로님에게 오신다면, 권사님에게 오신다면, 집사님에게 오신다면, 우리 성도님들에게 오신다면, 청년에게 온다면 오늘 밤 오셔도 주님은 우리에게서 먹고 싶어 하시는 열매가 있습니다. 왜냐? 우리는 다 주님이 부르신 맛집이고 특산물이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잎이 무성하여 맛집이라고 생각해서 갔는데 우리 안에 주님이 오셨을 때 드릴 열매가 없다면 안 되지요. 그래서 2016년 주님이 기대하시는 귀한 열매들을 주렁주렁 맺는 역사가 우리 안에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리고 우리 새벽교회 가운데 주님이 찾아오셨을 때 우리 사랑하는 새벽교회에 기대하는 그 열매, 우리가 평생토록 드릴 수 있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혹시 저는 드릴 열매가 없어요, 저는 드릴 열매가 없는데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나요? 하나님께서 무화과 나무에 씨를 주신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동네에 무화과 나무가 자라도록 땅도 주셨고 햇빛의 일조량도 주셨고 바람도 주셨고 하나님께서 모든 여건을 주신 다음에 우리에게 열매를 달라고 하고 계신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재능과 은사와 능력과 환경과 모든 것을 다 주시고 크신 은혜와 사랑을 주신 후에 우리에게 주님께서는 열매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혹시 그래도 나는 저 사람보다 재능이 적어요, 나는 은사가 적은걸요, 나는 능력이 없어요 라고 생각되시는 분들이 계신가요? 그래도 주님은 기대하고 있습니다. 학예회에 자녀가 이제 나온다고 합니다. 아들인지 딸인지 각자의 학예회에 가신 기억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학예회에 내 자녀가 나온대요. 그래서 일찍이 카메라를 챙겨 부모님이 갔습니다. 이 부모님은 그 유치원에 가서 학예회가 시작될 때부터 끝날 때까지 어디만 보고 있느냐? 무대의 저 왼쪽 뒤에 있는 돌만 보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내 자녀가 맡은 역할이 돌이에요. 이 엄마 아빠는 그 돌에만 관심이 있습니다. 옆에 애들이 넘어지던 울던 아무 상관없어요. 이 카메라는 오로지 어디에만 초점이 되어져 있나요? 그 돌에만 보며 어머 여보, 우리 자녀가 돌로 표정 연기를 하고 있어요 하며 행복해하고 부모님들은 돌만 봅니다. 이 얘기를 왜 드리느냐? 하나님께서는 내가 비록 돌과 같은 역할을 맡았을지라도, 나는 보잘것없고 연약한 역할을 맡았을지라도 하나님은 나만 보고 계십니다. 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무화과 나무도 그저 한 그루의 나무였습니다. 그저 한 그루의 나무였어요. 그런데 주님이 찾아가셔서 주님이 그 앞에 서시자 온 세계가 주목하는, 온 세계가 그것을 통하여 평생토록 교훈을 얻는 무화과 나무가 되었습니다. 우리의 인생이 능력이 없어 저는 드릴 것이 없다고 혹시 걱정이 되시나요? 주님이 내 앞에 서셔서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온 세계가 주목하는 나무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의 이 성경의 무화과 나무처럼 열매 없는 인생으로 반면교사가 되어 세상에게 교훈을 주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인생이 열매가 주렁주렁 가득하여 세계 앞에 하나님을 귀하게 드러내는 우리의 나무와 같은 존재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 무화과 나무는요, 우리나라는 요즘 무화과 나무가 열린대요. 그런데 8월, 9월에 재배를 한다고 합니다. 이거는 제가 잘 몰라서 이제 그 자연 사전을 찾아봤는데 우리나라는 8월, 9월에 여름에 열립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8월, 9월에 열리지 않습니다. 언제 열리냐면 4월부터, 유월절이 시작하는 4월부터 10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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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월. 네, 이해하셨죠? 4월부터 10월까지 무화과 나무가 열리는데요. 5번이나 열린다고 합니다. 네, 5번이나 열린대요. 신기하죠? 4월부터 10월까지 5번이나 열리는데 놀라운 사실은 4월부터 10월 전에 한 번 더 열린다고 합니다. 무화과 나무가. 4월부터 10월까지 열리는 5번의 열매는 상품성이 있고 크고 맛있는 무화과 나무 열매가 5번이나 열리고 그 전에 사실 한 번 더 열리는데 그거는 작고 맛이 없고 상품성 가치가 전혀 없는 열매가 한 번 더 열린다고 합니다. 그리고 놀라운 사실은 그 열매가 반드시 열려야 하고 그 먼저 그 열매가 따진 자리에서만, 그 맛없고 작고 가치 없는 그 열매가 떨어진 자리에서만 상품성 있고 크고 맛있고 가치 있는 열매가 열린다고 합니다. 이 설명을 드린 이유가 있는데요. 예수님이 이 무화과 나무 앞에 가신 이 시기가 언제냐? 그것은 예수님 십자가 달려 돌아가시기 일주일 전, 6일이나 7일 전 정도로 우리가 해석을 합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이 유월절 전날에 잡히셔 돌아가셨으니까 그러면 유월절이면 4월 초쯤 됩니다. 그러면 이 시기는 3월 25일, 더 넉넉 잡아도 3월 20일에서 4월 1, 2일 사이에 들어오게 됩니다. 그러면 이때는 상품성 있고 크고 맛있는 무화과는 사실 아직 좀 열리기에 이른 시기입니다. 그래서 마가복음의 이 같은 본문에 아직 무화과의 때가 아닌지라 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나 그 상품성 있고 크고 맛있는 무화과는 없지만 작고 맛없고 가치가 없는, 상품성 가치가 없는 무화과 열매는 있어야 하는 시기입니다. 그런데 그 열매가 왜 없을까요? 왜 없을까요? 이 왜 없는 것을 해석할 수 있는 근거가 성경에 있는데, 예수님이 이 무화과 나무를 갖다가 성전 청결을 하시고 성전에 가셔서 상을 한번 엎으세요. 그리고 비둘기 파는 사람들 화내고 혼내고 돈 바꿔주는 사람들 혼내고 내려오셔서 무화과 나무가 말라 있는 것이 마가복음의 본문인데, 이것을 보고 비둘기 파는 자와 그 성전에서 돈을 바꿔주는 자들로 이 본문을 정확하게 해석을 할 수가 있는데, 왜 열매가 없을까요?
그것은 이 무화과 나무의 주인들이 미리 다 따놓은 겁니다. 왜 따놨을까요? 이걸 다 따놔야 모든 자리에서 상품성 있는 열매가 주렁주렁 열려서 내가 팔 수 있으니까. 이 상품성 있는 무화과는 이스라엘에서 어떻게 쓰였냐면요, 가난한 사람들이 먹는 열매였습니다. 어느 누구나 돈을 내지 않고 와서 먹을 수 있는 열매. 그리고 출퇴근길에 밥을 먹지 아니한 사람들이 어느 누구나 손쉽게 와서 먹을 수 있는 열매. 그리고 이 자리는 예루살렘으로 들어가는 입성하는 길이잖아요. 예루살렘의 성전에 오는 여행객들이 얼마나 많았겠어요? 그 여행객들이 식량이나 돈이 떨어졌을 때 누구든지 돈을 내지 않고 먹을 수 있는 열매. 그 열매가 주님이 가셨는데 하나도 없는 겁니다. 그러면 무화과 주인이 주님 앞에, 아, 주님, 이거 원래 제가 안 따려고 했는데요. 아, 옆에 사람들이 다 따가지고요. 저도 장사는 해야 되잖아요. 돈을 벌어야 되는데, 아유, 저기 나무, 우리 동네 무화과 나무 동네인데 여기 나무 수도 없는데 조금 땄어요, 주님. 우리한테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만 주님한테는 그렇게 얘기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 하나님은 사람의 중심을 다 보고 있는 분이기 때문에 우리한테는 겉으로 포장해서 핑계댈 수 있어도 하나님 앞에는 우리가 핑계를 댈 수가 없습니다. 무화과 나무 주인은 가난한 사람에게는 관심이 없었어요. 출퇴근하는 사람들 관심 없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으로 오는 여행객들 관심 없었어요. 이들의 관심은 어디에 있었어요? 내가 좀 더 벌 수 있는 나의 돈에 관심이 있었습니다. 혹시 우리의 삶에도 내가 조금 더 돈을 벌기 위해, 내가 조금 더 시간을 벌기 위해, 나의 체력을 조금 더 지키기 위해 하나님 앞에 마땅히 드려야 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기꺼이 먼저 드려야 할 것들을 우리가 우리의 욕심 때문에 드리지 못하고 살고 있지는 않은지요. 우리의 인생을 돌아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창조하실 때에 먼저 주님의 것을 기꺼이 구별하여 드리는 삶을 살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주님께서는 우리를 창조하실 때에 하나님의 것을 먼저 구별하는 삶으로 그렇게 예배를 드리며 살기를 주님께서 원하고 있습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리라. 너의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강건하기를 간구한다. 우리의 영혼이 먼저 잘 되는 것을 주님은 창조하실 때부터 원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자꾸 육적인 세상에 살다 보니, 세상 사람들이 자꾸 그렇게 살다 보니 우리도 거기에 휩쓸려 영을 생각하기보다는 육을 생각하는데, 우리 회복하여 주님의 것을 기꺼이 구별해 드리는 열매 맺는 우리의 삶으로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것을 구별해 놓은 그 자리, 그 아무 맛없고 가치 없고 작고 못생긴 그 주님의 것을 값없이 드릴 수 있는 먼저 구별하는 그 자리는요, 우리가 손해보는 것 같지만 주님의 것을 먼저 드리면 그 동일한 자리에서 5번의 열매가 맺힙니다. 주님의 것을 우리가 기꺼이 구별해 드리면 주님은 우리의 것을 뺏어만 가시는 분이 아니라 5배뿐인가요? 30배, 60배, 100배로 주님께서는 우리를 채우시고 복 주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저의 고백이 그리하고 우리 목사님도 우리 새벽교회를 향한 그 자산 가치 얘기하실 때 목사님이 기꺼이 하나님 앞에 헌신하였더니 목사님이 은퇴하실 때쯤에 하나님께서 채우신 배가 몇 배인가요? 하나님은 우리가 주님의 것을 먼저 구별해 드리면 그 드린 그 자리에 동일하게 하나님께서는 5번이나 열매를 더 맺히게 하셔서 나의 삶을 풍요롭게 채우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응답하라 1988이라는 드라마를 제가 최근에 봤습니다. 참 재밌게 봤어요. 울기도 많이 울었습니다. 감동이 참 많이 됐었는데 부모님과 자녀들의 관계에서 감동을 많이 받았고요. 그리고 동네의 인심, 그 인심, 동네에 그 살아있던 인심, 막 놀이터는 아니지만 마을 골목 어귀에서 노는 자녀들을 부르는 모습, 요즘 그렇게 할 수 있나요? 누가 떠드냐고 아파트에서 주민신고 들어갑니다. 그리고 맛있는 음식을 하면 막 서로 나눠 먹고, 옆에 집에 어려운 일이 생기면 찾아가서 함께 돕고, 이러한 인심에 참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생각을 해보면 1988년보다 우리가 살고 있는 2016년 훨씬 우리나라 더 풍요롭지 않나요? 더 많은 복을 누리며 살고 있지 않나요? 그런데 왜 우리에게는 여유가 없고 이렇게 각박한 삶을 살고 있을까요? 주변 사람들이 다 그러니 우리도 사실 여유가 없는 세상 맞습니다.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 다 그렇게 살지라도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하나님이 창조하신 목적을 회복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욕심 때문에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살지 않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기대하시는 아름다운 열매, 풍성한 열매가 우리 가운데에 넘치도록 맺히기를, 2016년이 그러한 한 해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우리 사랑하는 새벽교회도 세월을 거듭하여도 20년, 30년, 100년이 흘러도 우리 교회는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열매가 주렁주렁 맺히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조심스럽지만 제가 기도 많이 하고 준비한 말씀이 있는데, 제가 교육부서를 섬깁니다. 지금은 아니지만 교육부서를 섬겼어요. 그러면 우리 자녀들이 시험 기간이 되면 주일 예배와 학원 보강 사이에서 고민을 합니다. 주일이 되면 시험 기간에 많은 고민을 하다가 학원에 가는 친구들도 죄송하지만 더러 있습니다. 고3이 되면 예배를 어떻게 드려야 할지 시름시름 앓는 친구들이 많이 생깁니다. 그 중에는 고3이 되면 수능 끝나고 돌아올게요 하고 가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시간을 어려서부터 이렇게 구별하면서 살면 이 아이들이 커서 10년 후에, 20년 후에, 30년 후에 시간을 어떻게 구별할까요? 우리 성도님들, 대학 가면, 회사에 취직하면, 결혼하면, 자녀 낳으면 여유가 생기시던가요? 우리 자녀들 학생일 때가 훨씬 더 여유롭습니다. 학생의 때가 지나면 이 세상은 더 여유가 없는 세상입니다. 그런데 이 아이들이 어릴 때부터 주님 앞에 먼저 드려야 할 시간을 걱정하면서 그렇게 드리지 못하면 커서는 절대 드리지 못합니다. 10년 후에, 20년 후에 이 자리에 누가 앉아 있을까요? 그 책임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바꿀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창조하신 목적만 회복하면 이 자녀들이 우리 교회의 열매 30년이 지나도 주렁주렁 맺히게 할 것입니다. 저는 저희 새벽교회의 저력을 믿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옆에 코이노니아 가족들도 권면해 주시고 주변 사람들도 권면해 주셔서 정말 한국 교회의 보류가 되고 세계를 깨우는, 민족을 깨우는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또한 아이들이 70명 정도 출석을 하면요, 주일 헌금이 7만 원을 잘 넘지 않습니다. 네. 40명 출석하는 부서는 그 주일 헌금, 우리 조그만 주일 헌금 봉투에 드리는 헌금을 말씀드린 건데 그 헌금이 4만 원을 잘 넘지 않습니다. 제가 25년 전에 초등부를 다녔는데 그때에 주일 헌금 1,000원 드렸습니다. 그때의 1,000원은요, 빠피코 아이스크림을 20개 사 먹을 수 있는 돈이었습니다.
안 놀라시네요, 역시. 네. 20년 전에 10개, 조금 지나자 5개, 3개 반, 2개, 지금은 1개. 네. 그런데 지금도 우리는 예배를 1,000원으로 드리는 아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미국에서 제가 공부를 했는데 미국에서도 보면 미국은 은쟁반에 이렇게 헌금을 돌려요. 혹은 이렇게 직사각형 그 헌금 바구니가 이렇게 얕은데 거기에 헌금 바구니를 옆으로 이렇게 쭉 돌립니다. 죄송한 얘기지만 제가 헌금할 때 지폐로 헌금 드리는 친구를 본 기억이 거의 없습니다. 제가 신혼여행으로 유럽의 힐링이 아니죠. 뭐죠? 힐송에서 예배를 드릴 때도 그곳에서 헌금을 돌릴 때 지폐로 드리는 친구를 본 적이 없습니다. 물론 그들의 동전의 가치가 이전 시대보다 훨씬 높아졌을 겁니다. 그런데 헌금은 마음을 드리는 겁니다. 그 마음은 우리가 사랑하는 그 감동을 담아 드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드리는 헌금에 감동이 들어가지 않는다면, 마음이 들어가지 않는다면 20년 후에, 30년 후에 우리 자녀들이 우리 교회가 어려울 때 지키기 힘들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 새벽 교회를 세운 1세대이기 때문에 교회를 사랑하고 잘 지킬 수 있지만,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 다 드렸지만 다음 세대는 그러한 일을 훈련하지 않으면 절대 지킬 수가 없습니다. 왜냐? 세상은 점점 더 물질 만능주의가 되어갈 것이기 때문입니다. 무거운 말씀을 드려 죄송하지만 정말 사랑을 담아 조심스럽게 전해봅니다. 우리 새벽교회가 10년이 지나도 20년이 지나도 30년, 50년, 100년이 지나도 하나님이 딱 오셨을 때에 주님이 기대하시고 기다리시는 그 아름다운 열매가 풍성한 우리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도 주님이 나에게 오늘 밤 오셨을 때, 주님이 때가 되어 나에게 오셨을 때, 남준아, 너의 열매를 내게 달라 하셨을 때 주님이 기대하시는 열매를 드릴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제가 기도하고 함께 기도하러 하시고 돌아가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부족하고 연약하고 죄 많은 우리를 택하여 구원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는 은혜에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가 무엇이 하건대 주님께서 우리에게 능력도 주시고 은사도 주시고 재능도 주시고 복도 주시고 은혜도 주시고 사랑도 주시고 함께해 주시는 은혜에 참으로 감사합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주시기를 원하시는데 우리는 챙길 줄만 아는 어리석은 자들입니다. 주여, 주님이 창조하신 대로 주님의 것을 기꺼이 구별해 드릴 수 있는 삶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세상 사람들은 다 그렇게 살지라도 우리는 그렇게 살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믿고 아는 우리는 하나님이 창조하신 주님의 계획대로 주님의 것을 드리며 주님이 쏟아부으시는 복을 경험하고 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우리 새벽교회도 주님이 기대하신 열매를 마음껏 드리며 주님께서 복을 쏟아부으시는 교회, 그래서 세상이, 세계가 주목하는 교회가 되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주님께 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